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. 주님의 사랑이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모릅니다. 주님의 지혜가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
사랑 속에 깊어지길 원하네. 우리 노래 찬양하고요. 박수 치며 찬양해요. 나는 예수님 만났네. 가는 길에서 사탄도 그 길에서 이제 물러거라. 오늘 내게 재미있는 하나님의
영이 없으면 이제 내가 사는 것 아니요 그리스도 내 안에 말들도 주의 것. 나는 오직
뒤돌아보면 여전히 계신 주 그 사랑이 손을 잡으시며 나를 계속하시네. 내가
합니다. 나의 아버지, 나의 구원, 나의 주.
같이 고백하겠습니다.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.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.
주님의 지혜가 없으면,
예수 충만해, 난 예수, 예수, 예수 충만해. 난 예수, 예수, 예수 충만해. 영원영원 내 안에 살아계시네.
주님의 능력이 없으면 나는 한순간도 못 삽니다. 주님의 생명이 없으면, 이제 내가 사는 것, 이제 내가 사는 것 아니요, 그리스도 내 안에 사시니 오직 그의 생명이
네, 천국 가신 거 축하해요. 네, 방학을 축하해요. <laughs> 우리 천국에서 만나요.
만나요.
네, 삼촌이 고마워요. 삼촌이 할머니 축하해줘서 고마워요. 또 전화할게. 이제 가자.
나의 생명, 나의 모든 날들도 주의 것. 나는 오직 한 분 바랍니다. 나의 아버지, 나의 구원, 나의 주.
내가 연약하고 부족해 많이 넘어질 때도 더 귀한 사랑이 더욱 살아나시네. 날 사랑하신 복음과 복음이 뭡니까? 기쁜 소식이죠. 복음, 예수 그리스도입니다. 그런데 이 복음을 우리가 전도를 하는데요. 그럼 전도와 선교의 차이가 무엇일까요? 전도는 영혼 구원입니다. 그 영혼을 구원시키고 그가 폐신하고, 그렇죠? 전도보다 큰 영역이 선교예요. 선교. 선교는 복음을 전하고 제자를 양성하고 그리고 그의 사회적인 책임까지. 지금 너무너무 힘들어서 밖에
어떤 분이 이러시더라고요. 아, 네, 교회 다니시나요? 제가 이랬더니, 아, 예, 저 믿다가 쉬고 있어요. 그전에는 그거 제가 민감하게 안 받아들였어요. 그런데 제가 하나님을 만나고 나서 그냥, 예, 믿다가 쉬고 있어요. 그러길래, 예수 믿으면, 진짜 예수 믿으면 못 쉬어요. 뭐 이랬어요. 진짜 예수 믿으면 못 쉬어요. 그건 안 믿은 것입니다. 그래서 예, 믿다가 쉬고 있어요. 그거는 교회 가다가 안 가고 있어요. 이거예요. 왜? 믿다가 쉬고 있어요? 아닙니다. 교회 가다가 안 가고 있어요. 이거예요. 믿으면 못 쉽니다.
볼 수 있겠지만 성경적으로는 성령의 인치심.
음, 음. 너무 좋은데요.
네.
성령의 인치심 하나님 도장 꽝 찍어주고 너희들 합격!
<laughs> 네, 예. <laughs> 할렐루야.
이렇게 막.
예.
<laughs> 네.
그걸 그렇게 설명하니까 우리 교인들도 너무 좋아하고, 아, 내가 성령의 인치심을 받았구나.
아, 아, 네. 음, 음, 음.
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구나라는 대한 이 교회 이름을 통해서도 우리 교회의 그 확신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이름이 되어요.
네. 아, 네. 네, 네. 여러분 기억해 주십시오. 도장. 성령의 인치심. 또 도장교회 성도들은 합격! 예.
할렐루야. <laughs>
<laughs> 예. 여러분, 7월 20일이, 이번 달 7월 20일.